하나님 말씀 전도서 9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전도서 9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오늘은 10월 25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10월 25일자 본문 전도서 9장 11절에서 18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해 아래에서 보니 빠른 경주자들이라고 선착하는 것이 아니며 용사들이라고 전쟁에 승리하는 것이 아니며 지혜자들이라고 음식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명철자들이라고 재물을 얻는 것도 아니며 지식인들이라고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니 이는 시기와 기회는 그들 모두에게 임함이니라. 분명히 사람은 자기의 시기도 알지 못하나니 물고기들의 재난에 그물에 걸리고 새들이 올무에 걸림같이 인생들도 재앙의 날이 그들에게 홀연히 임하면 거기에 걸리느니라. 내가 또 해 아래에서 지혜를 보고 내가 크게 여긴 것이 이러하니 곧 작고 인구가 많지 아니한 어떤 성읍에 큰 왕이 와서 그것을 에워싸고 큰 흉복을 쌓고 치고자 할 때에 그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지혜자가 있어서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건진 그것이라. 그러나 그 가난한 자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도다. 그러므로 내가 이르기를 지혜가 힘보다 나으나 가난한 자의 지혜가 멸시를 받고 그의 말들을 사람들이 듣지 아니한다 하였노라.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지혜가 무기보다 나으니라. 그러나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느니라. 아멘. 전도자가 세상에서 일어난 일을 살펴보니까 사람이 노력한다고 항상 잘 되는 것도 아님을 깨달았다라고 말을 합니다. 또 갑자기 엄청난 재앙이 닥칠 수도 있는데 사람은 그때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또 힘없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나라를 구했지만 그 사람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없다.
분명 지혜가 힘보다 낫지만 지혜를 멸시하고 듣지 않으려고 한다. 오히려 우매한 죄인들의 말을 들어서 세상이 무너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내용이 오늘 내용입니다. 오늘 질문은 세상에 부조리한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에서 부조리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것이 오늘 질문이 되겠습니다. 먼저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노력이나 예상대로 되지 않는다. 노력이나 예상대로 되지 않는다. 이게 세상에 부조리한 것이라는 거죠. 오늘 11, 12절에서 말하는 것은 세상은 노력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또 예측한 대로 성사되지 않는다. 그래서 세상이 부조리하다. 세상이 그렇게 예측하고 노력한 대로 되면 세상에 뭔 문제가 있겠어요. 도대체 상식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차고 넘친다고 말합니다. 완전히 부조리한 세상이죠. 그래서 오늘 예를 들기를 빠르다고 먼저 도착하는 것도 아니고, 용사라고 해서 항상 승리하는 것도 아니고, 지혜로운 자라고 해서 잘 사는 것도 아니다. 우리 생각에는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인생을 좀 살아보면은 세상이 얼마나 참 모순덩어리인가, 얼마나 상식적이지 않는가, 이런 것을 점점 나이가 먹고 세월이 지나가서 느끼잖아요. 세상이 그렇지 않다는 것을. 또 지식인이라고 해서 은총을 입는 것도 아니다. 이것도 부조리한데, 또 반대로 물고기가 그물에 걸리듯이, 새들이 올무에 걸리듯이, 물고기가 그 그물 안으로 들어가리라고 생각을 했겠어요, 자기는? 그렇죠? 뭡니까, 그걸 투망하지 말고 이렇게 던져서 하는 걸 뭐라 그러죠? 그걸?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네. 그 바다에 막 그물 말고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 물고기 들어오게 해가지고 잡아먹는 거 그거 있는데, 거기에 걸리리라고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물고기는 그냥 평상시처럼 행동했을 뿐인데 거기 들어가서 걸렸잖아요. 못 나오잖아요. 잡혀서 횟감되잖아요. 그죠? 새들이 거기에 걸리리라고 생각이나 했겠어요? 근데 걸리잖아요. 저는 그 멧돼지들 사냥하는 거 보면 나 기가, 멧돼지 큰 쇠우리에다가 이렇게 해놓고 위에다 이렇게 해놓고 거기다가 옥수수 같은 걸 이렇게 풀어놓고 그럼 막 먹느라고 정신없을 때 쇠창살이 팍 내려와가지고 가두는 거예요. 멧돼지들 난리 났지 뭐. <laughs> 황당하죠. 멧돼지 입장에서 얼마나 황당하겠어. 그런 것처럼 사람 인생살이가 닥치는, 인생에서 닥치는 재앙을 예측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측할 수 없다.
막 홍수가 나고 산사태가 일어나고 뭐 그걸 예측할 수 있겠어요, 사람이? 모르잖아요. 갑자기 닥쳐서 모든 것을 휩쓸어 간다는 거죠. 세상은 갈수록 더욱 불확실한 세상이 되었어요. 지금 더 심각한 거는 진짜 기후가 진짜 이상해요. 뭔가 좀 이상하게 돌아가요. 지금 평상시 같지 않고 막 너무 뒤죽박죽이고 예측할 수가 없어요. 막 추웠다 더웠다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모든 인생에는 시기와 기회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언제 올지 또 어떻게 올지는 누구만 알죠? 사람은 모르고 하나님만 아신다는 거예요. 이걸 오늘 기억하라는 것이죠. 야고보서 4장 15절에 뭐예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라고 하는 태도가 옳다는 거예요. 우리가 죄에 대해서 생명의 삶 할 때 가르쳐 드리잖아요. 내일 뭐 1년 머물면서 여기서 내가 장사를 해서 큰 이득을 보리라고 하는 사람한테 책망하는 말이잖아요. 네가 내일 일을 어떻게 하냐는 거예요. 내일 일은 하나님이 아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자기가 내일의 주인인 것처럼 미래의 주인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 태도가 죄라고 말했잖아요. 우리는 자꾸 죄를 어떤 행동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가당치 않은, 내가 하나님이 아닌데 미래는 모르는데 마치 자기가 자기 손에 미래가 달려있는 것처럼 살아가는 그 태도가 문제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면 우리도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렇게 단서를 붙여야지 내가 한다고 되는 건 아니거든요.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존중하고 하나님의 섭리와 역사를 수용하며 살아가야 될 줄 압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야 우리가 산다고 말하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은혜를 입어야 되는 거예요. 은혜를. 우리도 내가 노력하고, 물론 노력을 안 할 수는 없어요. 노력을 하고, 물론 예측하고 대비를 하는 건 맞아요. 그렇지만 저는 예측하고 대비하고 최선을 다하지만 어떤 태도를 취하냐면은 되어진 모든 일들은 뭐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고 믿는 거예요. 우리의 실수, 허물조차 일어난 일조차 하나님이 뭔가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바꿔가지고 하나님은 합력하여 선을 이뤄내시는 분이라고 믿어야 돼요. 믿고 살다 보면은 또 실제로 그렇게 돼요. 망하는 건 없어요. 우리 삶에 있어서. 우리가 일시적으로 보면 그게 잘못되고 엉그러지고 아, 왜 이런 일이 생겨? 이렇게 될지 모르지만 아니요. 멀리 가다 보면 하나님 신뢰하고 또 그걸 딛고 또 참고 인내하고 가다 보면 그게 오히려 밑거름이 돼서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방편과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노력한다고 해야지. 해야 되는 거 맞습니다. 노력도 안 하고 얻는 거는 안 돼요. 심는 대로 거둬요. 노력은 하되 결과는 하나님의 뜻을 받고, 내 예상을 하고 준비를 하되 그 모든 결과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고, 이렇게 믿음으로 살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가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이 부조리하다고 원망하고 탓하고 노력 안 해! 노력한다고 되냐? 요즘 젊은 사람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어차피 서울에 집 못 사고 어차피 내 집 마련 못 하는데 버는 만큼 쓰지. 옛날 욜로라는 게 욜로, 소확행 이런 개념이 있었는데 그렇게 살던 사람 지금 다 거지 돼가지고 고생하고 있어요. 그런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고 예측하고 준비를 하되 그 결과를 받아들이는 게 신앙의 태도지, 아무것도 안 하고 될 대로 되라, 어차피 뭐 인생, 이렇게 살아가는 건 신앙의 태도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결과도 하나님의 뜻이라고 받아들이는 것, 이런 것이 신앙의 태도인 줄로 압니다. 부조리한 세상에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라 할 수 있겠어요. 두 번째는 13, 15절, 13, 14, 15절 말씀인데, 뭐가 세상이 그럼 부조리하냐라고 전도자가 볼 때 세상은 지혜로운 자를 몰라본다. 이게 참 부조리하다고 본인이 느꼈던 것 같아요. 사람의 인심은 아침 저녁으로 바뀌고 사람이 살아가는 이 세상의 동향이라고 그럴까? 인심, 세태라고 그럴까? 세상의 인심도 그래요. 위기가 닥치고 위급하고 다급할 때는 그 위기를 타개하고 도와줄 사람을 막 찾아요. 그러다가 정작 위기가 넘어가면 잠시 환호할 뿐 너무나 쉽게 그 은혜를 잊어버리죠. 배은망덕한 거죠. 전도자 솔로몬은 그런 사례를 하나 지금 제시하고 있어요. 작고 인구도 많지 않은 성읍이 있었는데 큰 왕이 침략해서 그 성읍을 에워쌌단 말이죠. 그래서 큰 흉벽 옆에 이렇게 성 높이만큼 올라가는 커다란 벽을 쌓고 그 성을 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위기죠, 위기. 근데 어떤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 성읍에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의 지혜로 그 성읍이 위기가 넘어갔어요. 이거는 솔로몬이 예를 드는 거기 때문에 그게 실제가 아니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지어낸 얘기예요. 지어낸 얘기. 여기서 그거는 포인트가 어떻게 그 위기를 벗어났대요? 누구래요? 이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 지어낸 얘기니까. 근데 요즘 말로 말하면 뭐죠? 이 사람이 가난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이 나라를 구한 거예요. 그 성읍이 나라라고 친다면 나라를 구한 셈이잖아요. 그러나 그의 공로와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이 없었다. 이게 솔로몬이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지혜자가. 왜? 왜 기억하지 못했을까? 힌트가 있잖아요. 가난하다는 거예요. 그가 평소 가난해서 주목받지 못해요.
나라를 구할 만큼 자기네들 다 목숨을 건졌는데 그 공로는 누가 가져갑니까? 다른 사람이 가져가요. 이게 세상의 부조리함이라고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은혜를 모르는 세상, 배은망덕한 태도, 쉽게 잊어버리는 모습, 세상이 부조리하지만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린 기억해야 되고, 저는 이 지혜로운 자를 좀 더 확대하고 영적으로 해석을 하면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지혜로운 자이고 세상을 구원할 자잖아요. 그렇죠? 뭐 방법이 있어요, 사람이? 이 세상을 어떻게 구원해? 자기도 구원하고 세상을 구원할 방법이 아무도 없잖아요. 더 엉망만 만들어 놓잖아요, 세상을. 더 어지럽히게 하고 어지럽히게 하고 더 힘들게 하고 더 싸우고 난리 나고 숙이고 막 이런 것만 하지 누가 이거를 구해내고 이것을 해결할 수 있겠냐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아들을 보내서 이 땅에 그 근본적인 문제가 죄에 있고 하나님 관계가 깨진 것에 있음을 알고 그것을 화목제로 죽으셔서 회복시켜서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데 정작 세상은 이 사람을 몰라봐요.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봐요. 그리고 인정하지도 않아요. 그 은혜에 감사하지도 않아요. 고마워하지도 않아요. 이것을 오늘 전도자는 지금 빗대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세상이 부절. 왜 그렇지? 우리 믿는 사람들은 아니 왜 구원받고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 행복하게 살라고 그러는데 왜 이렇게 싫어하지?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래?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우리는. 이 세상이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모습을 지금 전도자는 이야기하고 있는데 맞아요. 우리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참 답답하실 것 같아요. 우리 믿는 사람 입장에서도 참 답답한데 이 좋은 것을 왜 그러지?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우리는. 그래서 세상이 부조리하다고 말하는데 하나님은 그 부조리한 세상마저도 붙들고 계시고 그것을 다시 전화위복을 시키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얘기는요. 뭐가 세상이 부조리한가? 16절에서 18절까지 얘기인데요. 세상이 악인을 따르고 휘둘리는 거. 이게 이제 부조리하다고 전도자는 본 거예요. 세상은 위기 때 영웅이 등장하는데 그때 지혜가 힘보다 낫다는 것을 깨닫는 거죠. 하지만 평소 가난하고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의 지혜를 듣지 않고 멸시하죠. 조용하게 말해주는 지혜로운 사람의 말이 어리석지만 다스리는 사람의 호령보다 낫다라고 오늘 얘기하잖아요. 그런데도 세상은 다스리는 사람의 호령을 더 따르는 게 자기가 보기에는 부조리하게 느껴진 거예요. 앞에서 한 성읍이 다스리는 성주가 아니라 가난하고 지혜로운 사람의 지혜 때문에 그 성읍의 멸망당할 위기를 넘겼잖아요. 근데도 몰라봤다고 그랬잖아요.
사람은 누가 진정 지혜로운 자인지 이렇게 분별하지 못한다라는 얘기를 오늘 하고 있어요. 오히려 거꾸로 죄인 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뜨린다라고 오늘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어리석은데 악하기까지 한 자가 다스리는 자가 되면 세상은 혼란에 빠지고 위기가 닥쳐오게 되어 있어요. 인간이 매우 지혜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어떤 때는 매우 어리석게 보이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누가 진정한 지도자인지 위하는 자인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엉뚱한 선동에 빠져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도자가 바라볼 때 참 세상이 부조리하다, 정말 세상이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부분이 이거예요. 왜 악한 자들의 말에 휘둘리고 악한 자들의 말에 따르지? 왜 지혜롭게 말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귀담아 듣지 않지? 이것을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데 정말 세상이 그래요. 오히려 더 막 세게 얘기하고 막 좋게 얘기하고 막 이런 사람들한테 혹 넘어간다니까요. 그 말만 하면 그냥 막 앞뒤 가리지 않고 그냥 썩 넘어간다니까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분별력과 성령께서 주시는 분별력을 우리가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이 생각하고 여러 가지 철학이나 사상이나 이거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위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거 명심하셔야 돼요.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신앙보다 말씀보다 자기 생각을 더 위에 놓고 자기의 주장을 더 위에다 놓는 경우가, 성경을 그 자기 주장을 하는데 이용해 먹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저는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믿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선하신 뜻대로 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게 될 줄 믿습니다. 17절 말씀이 오늘 레마의 말씀인데요. 17절 뭐라고 그랬습니까? 조용히 들리는 지혜자들의 말들이 우매한 자들을 다스리는 자의 호령보다 나으니라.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나타나셨을 때, 엘리야에게 자신을 드러내셨을 때 여러분 잘 아시죠? 크고 강한 바람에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바람 후에 지진에도 계시지 않았어요. 지진 후 불이 있었는데 거기에도 없으셨어요. 불이 있은 후 세미한 소리가 들렸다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부르시는 소리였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리를 장군의 호령하는 소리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천국에 가면 천사들이 찬양하고 하는 소리가 어떻게 들리냐면은, 천국을 그 계시를 본 사람들이 적어놓은 성경을 보면은 많은 물소리처럼 들린다 그랬어요. 많은 물소리. 많은 물소리 여러분 들어보셨어요? 엄청난 양의 폭포가 떨어지는데 밑에 가보셨어요? 소리가 그냥 웅장하다 못해 이게 뭘 압도하잖아요. 그죠? 그런 소리처럼 들릴 거라고 그랬는데, 어린 사무엘 부를 때도 마찬가지. 엘리야를 부를 때도 마찬가지. 아주 세미한 소리로, 작은 소리로, 하나님이 큰 소리로 그렇게 말씀하실 이유가 없어요. 놀래게. 작은 소리로 소곤소곤 알아듣게 천천히 차근차근 얘기해 주시지, 우리에게 얘기가 필요하면 깨닫게 해주시, 막 강한 충격으로 막 그렇게 다가오는 경우도 있지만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올 때가 많아요. 세상은 어떤 소리에 주목하죠? 큰 소리에 주목해요. 막 호령하는 소리, 막 그런 소리에 주목하는데, 성도는 세미하게 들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더 귀 기울여 듣고 주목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왜 기도하고 나서 기다려야 되죠? 기도하고 나서 왜 침묵해야 됩니까? 하나님 음성 들려요. 제가 단계 얘기했잖아요. 기도를 할 때 처음에는 오만 가지 잡생각이 난다니까요. 맨 처음에는 환경이 생각나. 아우, 창문 좀 열지, 답답하게. 오늘 덥네, 춥네, 뭐 이런 생각부터 나요. 먼저. 의자가 딱딱하네, 폭신하네, 뭐 이것부터 생각나고, 아유, 오늘 이렇게 콧물이 나나, 뭐 이런 것부터 생각이 나요. 사람이 앉으면 그래요. 그래서 기도하려고 하면은 뭐 이런 생각을 하고, 그리고 막 의지적으로 기도를 하지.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그러면은 그거 끝나고 이제 기도하려고 그러면은 오만 가지 잡생각이 나. 오늘 뭐 해야 되는데, 오늘 뭐 먹어야 되는데, 그 일 해야 되는데, 그 전화해야 되는데, 아우, 그 뭐 이런 생각이 나요. 먼저 오만 가지 잡생각. 그거 흙탕물이 흙탕물 가라앉아야 돼요. 그거 가라앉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오만 가지 생각이 나. 꼬리에 꼬리를 물어. 그래서 그거 멈춰야 돼요. 의지적으로 주님, 하나님 이렇게 불러야 돼요. 불러가면서 그 가라앉게 해야 돼. 끊어내야 돼. 그러면은 하나님 음성 안 들려요. 그거 가라앉으면은 그 다음에 내 속에 있는 내 소리가 나와. 막 내 막 자책하는 소리, 그거 했어야 되는데 후회하는 소리, 염려하는 내 마음, 막 이런 거. 그건 내 소리예요, 내 소리. 그거에 귀 기울이면 안 돼. 거기 마음 뺏기고 딸려가면 안 돼. 딸려 들어가면 안 된다고. 그것마저도 내려놔야 돼. 아직도 흙탕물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것까지 다 내려놓고, 흙탕물이었는데 분명히 한참 시간이 지나니까 맑은 물처럼 싹 가라앉을 때, 그때 뿌옇던 것이 맑아지는 순간 하나님의 음성, 세미한 음성이 들려오고 내 마음속에 해주시는 또 다른 인격체인 성령님께서 나를 향해서 해주는 말씀이 들리게 되는 순간이 와요. 옵니다.
온다고요. 좀 제 말을 <laughs> 믿으세요. 온다고. 그 말을 들어야 돼요. 그 말을 들을 때까지 엉덩이 붙이고 있어야 돼요. 네, 그 말을 들을 때까지. 그래야 내가 오늘 하나님의 오더를 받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하나님 나를 향한 하나님. 어떨 땐 끝까지 침묵하실 때도 있어요. 근데 어떨 때는 선명하게 얘기하실 때도 있어요. 어떨 때는 말씀으로 다가오신 것이 아니라 어떤 느낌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요. 어떤 것이 이미지로 떠오를 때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것은 아니라고 하는 어떤 감정으로 얘기할 때도 있어요. 그리고 갑자기 생각나지 않았던 인물이 떠오르거나 갑자기 생각나지 않았던 아이디어가 떠오르거나 갑자기 생각나지 않았던 말씀이 떠오르거나 하나님 그런 식으로 응답하실 때도 있어요. 그러나 분명히 기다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찾고 구하는 자에게 조용한 지혜로운 말씀으로 우리에게 들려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에서 우매한 자들이 떠들어대는 호령하는 소리에 마음 뺏기지 마시고 조용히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음성, 하나님의 음성, 성령께서 주시는 말씀에 더 귀 기울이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하기 전에 688장, 찬양지 688장 불고 기도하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688장입니다. 마음이 상한 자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소서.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날까지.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그렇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내 잔을 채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 듣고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주여 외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일을 행하사 부흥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주소서. 하나님, 저 역시 부조리한 세상에 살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세상이 정말 이상합니다. 순리대로 상식대로 움직여지질 않습니다. 정의와 공의가 완전히 실종됐습니다. 노력한 사람이 성공하지 않고 바르게 산 사람이 오히려 모함을 받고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예기치 못한 사고 앞에 당황스럽습니다. 오히려 지혜로운 사람을 멸시합니다. 아쉬울 때만 찾습니다. 악한 자가 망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선을 무너뜨려도 당당하게 삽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세상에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고 하나님의 시기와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스리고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가장 좋은 길로 우리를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세상이 부조리한 것 같아도 하나님의 공의가 반드시 이 땅에 실현될 줄로 믿습니다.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세미한 음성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의 음성 듣고 그 음성 따라 살아가는 지혜로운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구한 기도 주님 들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시고 모이는 목장들마다 하늘의 축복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어린이들 전도할 때 하나님께서 많은 어린이들이 와서 교회 좋아하고 복음 듣고 변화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교회 할 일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손에 모든 것 맡겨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기를 축복합니다. 충분히 기도하고 하루 시작하겠습니다.